그래서 이제부터 사울의 이름이 바울로 바뀌는 거예요. 이 서기오 바울과 만나면서 그렇게 되는 겁니다. 지금 현재까지도 사울로 이름이 쓰이고 있죠. 근데 이제 바울로 바뀔 겁니다. 이름이 서기오 바울과 만나면서 이 사람과 얘기를 하던데 서기오 바울은 지혜 있는 사람이라 바나바랑 사울을 불러서 하나님 말씀을 듣고자 하였더라. 이 박수 엘루마는 이 이름을 번역하면 박수라. 저희를 대적하여서 총독으로 믿지 못하게 힘쓰니 바울이라고 하는 사울이 드디어 사울의 이름이 바울이라고 바뀌죠. 그렇죠? 그래서 바울이라고 하는 사울이 되면서 이제부터는 바울로 이름이 나옵니다. 서기오 바울을 만났기 때문에. 그런데 서기오 바울은 총독이기 때문에 로마와 관련된 사람이죠. 그래서 이 사람의 이름은, 바울이라는 이름은 로마 이름이에요. 그렇죠? 근데 사울은 히브리 이름이죠. 근데 이 이름이 바울로 바뀌었어요. 그 말은 뭡니까? 로마 이름으로 이름이 바뀐 거죠. 바울이. 서기오 바울하고 이름이 똑같아지니까 발음이. 그러니까 발음이 바뀐 거예요. 그러니까 뭐 바울은 작은 자다, 사울은 큰 자다 그러면서 우리가 굉장히 많이 예전에는 은혜를 받았었는데 예수를 만난 다음에 이름이 사울에서 바울로 바뀌었다. 사울은 큰 자다, 바울은 작은 자다 그러는데 그게 아니라 지금 1차 전도여행을 떠났고 한참 지나서 지금 예수 만난 지 몇 년 지났어요. 바울이. 사울이었습니다, 지금까지. 근데 서기오 바울을 만나면서 이름이 드디어 바울이 돼요. 그 말은 뭐냐면은 1차 전도 여행 때 로마 사람들, 그리스 사람들을 만나면서 그들에게 선교를 하기 때문에 이름이 바울이 되는 겁니다. 발음이 바뀌는 거예요. 큰 자 작은 자의 뜻이 바뀌는 게 아닙니다. 박찬호가 미국 갔을 때 찬호 파악이 됐지 않습니까? 예, 세리 파크 뭐 그러면서 이제 이름이 발음이 바뀌는 거예요. 발음이. 그래서 이거는 그 이제 사울이 이제 이방인에게 그 전도하는 것이 좀 집중되었다라는 걸 좀 더 강조하기 위한 그런 표현이기도 합니다. 이제부터는 발음이 이제 로마 그리스 발음으로 바뀌는 거죠.